<laughs> 아, 다 왔나? 아, 지금 사람이 모자란 것 같은데? 자, 다시 들어가. 오. <laughs>
선생님, 자꾸 그렇게 하시면 현기증 날 것 같습니다.
이야. <laughs> 저의 new MerryMa 캐릭터입니다, 여러분. 박수! <laughs> 머리 흔들리는 거 예쁘다고요? 슉, 슉. 전체 보여드려야죠. 요렇게, 요런 모습입니다. <laughs> 예쁘죠?
메리마님 윙크 한 번만.
아, 윙크. 이렇게. 아, 아니다. 잠깐만. <laughs> 아, 잠깐만. 윙크 해야 되는데, 잠깐만. 잠깐만, 왜 안 돼? 나 못하네? 아, 정말 쉽지 않다. 제가 윙크는 <laughs> 제가 연습을 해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럴 수가. 저 윙크 할 줄 알았단 말이에요. 아, 왜 안 되는 거야? <laughs> 아, 진짜 답답하네, 진짜로. 자, 여러분. 버추얼을 제가 방송을 많이 보진 않았지만 보통 시작할 때 뭐 자기소개 같은 거 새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간단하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때요? 약간 프로필을 쭉 읽던데? 어떻게 해볼 거냐면 쇼. <laughs> 다들 뭐 PPT 제대로 된 거 준비해오지만 저는 즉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허접한 빈 PPT를 보시면 아무것도 없고요. <laughs> 제 이름은 메리마고요. 저는 롤플레잉 그런 거 안 하기 때문에 나이는 정직하게 얘기할게요. 나이 뭐 2000살, 뭐 100살 뭐 이런 거 많이들 하시던데 저는 깔끔하게 뭐 롤플레잉 이런 거 안 하니까 저는 그림 유튜버잖아요. 그래서 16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림 유튜버. 왜 갈고리가 왜 있죠? 에, 아무튼 그렇습니다. <laughs> 잠깐만, 16살 몇 년생인지 아냐고요? 당연히 알죠. 빨리 빼봐. 2000, 잠깐만, 2002, 09년생인가? 아닌데? <laughs> 07! 아, 07이죠. <laughs> 아, 님들 눈치껏 빨리빨리 채팅 올려주셔야지. 여러분, 눈치껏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저 제대로 쓴 거 맞거든요? 눈치껏 빨리빨리 써달란 말이에요. 아시겠어요? 네! <laughs> 아무튼 잠시 소란이 있었습니다. 다음은 저의 캐릭터 변천사. 2020년 12월 24일 날 요 조그만 SOD 캐릭터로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. 사실은 저 꽤나 오래 했다고. 방송이 이렇게 허접한 이유는요, 방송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이에요. 사실 유튜브는 조금 됐습니다.
버튜버로 데뷔하면은 누구나 꼭 하는 통과 의례 같은 거를 한번 해봤고요. <laughs> 이제 우리 편하게 소통하면 될 것 같아요. 메아리들 얼마나 사랑하냐고요? 아, 진짜 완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메아리 얼마나 사랑하냐면 하나, 둘, 셋! 짜잔! <laughs> 제가 이렇게 분신으로 가지고 다닐 만큼 여러분들 이렇게 사랑한다고요. 이렇게 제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 옆에 이렇게 <laughs> 같이 있답니다. 너무 귀엽죠? 짜잔! 여러분, 이제 제가 여러분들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겠나요?
어머, 메리마님, 갑자기 그렇게 제 생얼을 공개하시면.
<laughs> 아, 말레님 죄송해요. 아, 제가 쌩얼을 막 보여드렸네. 아, 그래도 <laughs> 쌩얼도 귀여워요, 말레님. <laughs> 메리마 이름은 어떻게 만드신 건가요? 메리마 이름은 최초 공개. 메리마 이름은 사실 요 단어에서 왔습니다. 메리마라는 게 있는 이름이 아니에요. 제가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. 남들 다 하는 이름을 하기가 싫은 거야. 특별하고 싶었다고요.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나밖에 안 나오고 구글에 검색해도 나밖에 안 나왔으면 좋겠는 거예요, 여러분. 메리마 검색하니까 메림이 나오죠, 그죠? 메리마 검색하면은 <laughs> 메림이랑 메리 크리스마스만 엄청 나왔거든요. 근데 이제 슬슬 제가 나오고 있다고요, 여러분. 그래서 사실은 요겁니다. 메리마가 아니고 merry making이에요, 여러분. 노래하고 웃고 술 마시며 떠들썩하게 놀기 <laughs> 라는 뜻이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몰랐죠? Merry making에서 저는 왕이 될 거라서요. 킹을 묵음 처리했습니다. 저는 왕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메리마, 나는 킹이다. <laughs> 메리마는 왕이다. <laughs> 그래서 메리마가 되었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왕입니다. 그리고 제가 약간 좀 텐션이 높잖아요. 그래서 wild merrymaking, <laughs> 요란스럽게 떠드는 거, hilarious merrymaking, <laughs> 들뜬 소요, 요런 재밌는 단어가 있어가지고.
킹리마 퀄리티 너무 대박이다. 오늘 방송 너무 알차다.
<gasps> 세영님, 잠깐만 잠깐만. 세영님 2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2만원 후원 감사해요. 돈이 좋아. 최고 최고.
엄마, 나 5만 원 보낼래?
<laughs> 안 돼. 미성년자 돈 보내지 마. 안 돼. 윤희님 안 돼요. 잠깐만. 중학생까지는 안 돼. 고등학생부터만 가능합니다. <laughs> 우리 아가들은 안 됩니다. 성인의 특권. 성인 좋아. <laughs> <laughs> 저 혈액형 뭐냐고요? 저 혈액형 맞춰보세요. 맞습니다. 길루님이 맞추셨습니다. 저는 인형입니다. 제가 호락호락 제 혈액형을 말할 줄 알았나요? 어림도 없는 소리.
역시 메리마님은 인형이셨어요.
궁예는 MBTI로 충분해. 제 MBTI는요, 나한테 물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죠. 여기 박제됐던데. <laughs> 여기 엠프제 박제되었습니다. 요거 두 개 바꿔주세요. 분명히 나 16살이라고 얘기했는데 20대로 추정을 이렇게 줄 그어가지고 뒤에다가 넣어놓으면 어떨까요? <laughs> 더 완벽해질 것 같은데? <laughs> 그렇지 않나요, 여러분? 화난 표정 해달라고요? <laughs> 저 화 안 나서 안 할 건데요? 나 그렇게 쉬운 사람이 아니라고. 내가 정말 화났을 때만 할 거라고?
화난 표정 해주세요. 다른 표정도.
<laughs> 돈으로 그렇게, 제가, 돈이면 다 하는 사람인 줄 아는 겁니까? 어? 내가 돈이면 다 하는 사람인 줄 아냐고? 난 돈 받아서 한 게 아니고 내가 지금 화가 났기 때문에 <laughs> 화난 표정을 짓는 거예요. 어? 내가 그런 사람인 줄 알아요? 나 지금 화가 나서, 어? 화가 나서 화난 표정을 짓는 거라고요. 아시겠어요? 1,000원 때문이 아니라고요. 아시겠냐고요? <laughs> 아, 나를 화나게 하잖아요. <laughs> 표정 안 보여주고 싶었는데. <laughs> 저는 왕입니다. 끝! 방송 끝! <laughs>